운동 가기 전에 오늘의 머슬한입 어때? 오늘은 클래식 피지크 챔피언인 크리스 범스테드의 이두 사이즈를 키우기에 매우 효과적인 세 가지 운동을 소개해볼까 해. 사실 이 영상은 이제는 추천하지 않는 운동일 수도 있을까봐 바로 며칠 전 사월 이십구일에 올라온 나의 최애 팔 운동 영상을 확인해봤거든. 그랬더니 그 영상에서도 여전히 가장 좋아하는 운동으로 추천하고 있더라고. 그나저나 이 영상에서 나오는 삼 대 운동은 나중에 한꺼번에 이두 운동이랑 소개해보도록 할 예정이야. 아무튼 첫 번째 운동은 씨범이 모든 이두 운동에서 항상 하고 있다는 최애 이두 운동으로 seated incline dumbbell curl을 한다고 하더라고. 이때 덤벨을 쫙 편 상태에서 끝까지 올릴 때 팔꿈치를 앞으로 조금 더 빼면서 어깨가 약간 돌아갈 수 있도록 하래. 그 이유는 이두의 또 다른 기능이 어깨의 움직임과 연관되어 작동하는 것이기 때문에 조금 더 높은 피크의 이두를 가질 수 있도록 쥐어 짜주는 거라 하더라고. 그리고 이완 시에는 천천히 쭉 스트레칭을 해주면 되고 동작할 때는 항상 손목은 고정한 상태로 이두에만 온전히 집중하면 된대. 그리고 씨범이 이 운동을 할 때 십에서 십오 회씩 한두 세트는 웜업으로 진행하고 다음 워킹 세트는 삼 세트를 가져간다고 해. 이로써 인클라인으로 하는 이두 운동이 어깨의 이동이 살짝 있고 이로써 좀 더 큰 가동 범위로 수축과 이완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됐지. 다음 두 번째 추천 운동으로 straight bar cable curl을 한대. 씨범이 이 운동을 좋아하는 이유는 이두의 긴장감이 빠지지 않게 진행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해. 케이블로 하는 운동의 장점은 모두 가동 범위에서 지속적인 근육의 긴장감으로 펌핑을 극대화할 수 있대. 그리고 진짜 한 가지 꿀팁을 주는데 이 팁은 undergrip으로 올라오는 모든 이두 운동에서 가능하다고 해. 그건 수축 최대 지점에서 약지에 힘을 줘서 더 강하게 이두를 짜줄 수 있다고 하더라고. 그리고 또 한 가지 꿀팁을 주는데 자신이 진행하는 세트에서 근육의 피로로 인해 실패 지점 횟수에 다다를 수 없을 때 이렇게 한 발자국 앞으로 가서 팔꿈치를 뒤로 당기면서 드래그 컬 방식으로 활용하면 실패 횟수를 채울 수 있다고 했어. 이렇게 두 번째 운동은 십에서 십이 회로 한 번의 웜업 세트를 이후에 세 번의 워킹 세트로 조진다고 해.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추천 운동은 바벨 또는 EZ bar를 이용한 seated curl을 한다고 하더라고. 여기서 씨범은 손목에 무리가 덜 가는 EZ bar로 진행할 거라고 해. 이번 운동은 네거티브를 온전히 느끼면서 이완했다가 무릎을 터치하고 올라오는 운동이고 첫 번째 운동과 동일하게 최고점에서 전방으로 약간의 어깨 회전을 통해 이두를 더 쥐어 짜주는 것이 핵심이라고 해. 이번 운동은 웜업 없이 팔에서 십 회를 삼 세트로 가져갔다고 하더라고. 그리고 이 마지막 운동의 마지막 세트를 드랍 세트로 하면 더 강하게 이두를 조져줄 수 있는 씨범의 마지막 팁이라고 해. 어쨌든 이렇게 크리스 범스테드의 세 가지 최애 이두 운동을 알아봤어. 사실 최근에 올라온 최애 팔 운동 영상에서는 팔꿈치 지지대가 있는 EZ bar preacher curl을 했는데 이번 영상에서 마지막 운동만 조금 다르지만 운동 목적과 방식은 같은 맥락이라 세 가지 모두가 최근 운동과 구십구 퍼센트는 동일한 운동들이었다고 봐도 될 것 같아. 그래서 이번 추천 운동들과 꿀팁을 활용해서 자신의 운동 루틴에 추가해서 해보면 어떨까? 아무튼 오늘의 머슬한입은 여기까지야. 다들 오늘도 조심하고 득근하길 바랄게. 아, 그리고 내 채널도 조댓구하라는 걸 잊은 건 아니지?